자, 안녕하세요. 해선천재 동하입니다. 자, 오늘은 롱숏클럽에 대해서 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저번에도 한번 그 언급을 해드렸는데 오늘은 좀 더 자세하게 주소 접속하는 방법과 여기 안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이게 보통 검색하는 창에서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엘에스씨엘유비 점 씨오 점 케이알, 그러니까 엘에스클럽 점 씨오 점 케이알이라고 치시면 검색이 됩니다. 자, 여기 처음에 해외 파생 전용 커뮤니티가 나와요. 자, 로그인. 근데 여기 카카오로 들어가면 인증을, 이 단계 인증을. 아, 네. 이렇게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. 로그인을 하면 자기가 이제 그 글을 쓰는 것들이 있고 여러 가지 홈에 이제 여러 가지 그 지표들도 나오고 하는데, 제가 여기에서 제일 처음에 봐서 좋다고 생각을 한 게 맨 아래쪽부터 볼게요. 여기에 보면 경제 캘린더라고 있습니다. 경제 캘린더. 클릭을 하면 오늘 그 지표가 뭐뭐 있는지 나와요. 그러니까 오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아니면은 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가 있는데 이게 좀 중요하거든요. 그러니까 아, 이런 것들이 나오고 주택 뭐 구매 지수나 이런 것들은 별이 하나짜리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 그 신규 실업수당 청구건이 별이 세 개란 말이야. 열 시 반에 한다는 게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중요도가 나오니까 이런 거 있을 때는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홈에 다시 돌아와서 두 번째 밑에서부터 할게요. 여기 실시간 뉴스가 있는데 이거는 그 여러 가지의 현재 나왔던 것 중에 그 해외 선물 하시는 분들이 보면 좋은 오일이라든가 환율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 간략하게 뉴스가 나와 있어요. 근데 이 뉴스를 우리가 막 찾아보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 가지 찾아보는데 여기 있는 나온 뉴스만 봐도 뉴스가 엄청 많이 올라오거든요. 그러니까 이 뉴스만 봐도 충분히 그 하루에 나와 있던 주요 뉴스라든가 실시간 뉴스는 여기에서 보면 다 해결될 것 같아요. 여기에 뭐 눈에 보면은 미국 자산 비중 늘려주세요, 한국 돈은 고액 자산가들 이렇게 있는 것처럼 지금 나스닥이 이런 것만 봐도 그, 어, 엄청나게 해외에서 돈이 몰려들고 있다. 그러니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지금 돈이 많이 몰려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뉴스였어요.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뉴스도 한 번씩 봐주면 좋을 것 같고, 그 여기 인사이트에서 뭐 차트 기술에 대해서 해외 트레이딩 시 알아야 될 전문 용어 이런 것들은 그냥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, 여기 메인글이 있습니다. 메인글. 메인글에 보면 최신글, 롱숏 인증, 수익 인증 이런 게 있는데, 자기가 이제 그 어디로 해서 내가 롱으로 볼 거냐 숏으로 볼 거냐, 그러니까 뭐 우리가 보는 뭐 콜로 콜로 보냐 풋으로 보냐, 이걸 롱숏이라고 요즘 많이 얘기하는데, 이 롱숏 인증에 이렇게 들어가 보면 자기의 보유 포지션에 대해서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오일이면 오일, 뭐 달러면 달러, 여기 수익 인증이나 이런 게 있는데, 여기에 보면 글쓰기를 누르면 제목, 여기다 이제 제목으로 해서 쓰는 거예요. 그러면 저는 오늘 한 게 엔화, 엔화, Japanese yen을 했는데 엔화 거의 바닥에서 상승으로 보고 있습니다. 롱 이렇게 하고 이제 글을 쓴다고 봐요. 그러면 이제 자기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. 현재 환율이 국내뿐만 아니라 일본도 바닥을 어? 치고 있습니다. 이런 와중에 오늘 차트를 보니 오전부터 상승 흐름이 있어서 어? 매수를 해서 어, 세 시 정도에 매도를 했습니다. 그 롱으로 더 보고 싶었지만 요즘 장세가 상승하다가도 금방 하락으로 전환되는 경우가 많아서 경우가 많고 급등 급락이 많은 장세여서 어 우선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글을 쓰잖아요. 여기 흐름에서 차트에 이렇게 하면 나의 손익 현황이 나와요. 여기에서 보면 그 당일 총 손익이 여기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나스닥이 십팔 점 오공 달러를 수익을 실현했다 하면 나스닥이 방금 인증이 되는 거고, 엔화를 내가 지금 했잖아요. 그러니까 엔화가 지금 오백팔십칠 점 오공 달러 오늘 익절했어요. 그럼 여기다 손익을 올리기를 누르면 지금 내가 엔화를 오늘 오전에 매수를 해서 그 아까 세 시 정도에 판 게 오백팔십칠 점 오공 달러를 수익을 냈다. 생각보다 많이 먹었네요. <laughs> 어, 거의 한, 한 팔십만 원, 구십만 원 가까이 먹은 것 같아요. 육백 달러니까. 요즘 환율이 진짜 미친 듯이 올라왔고, 육일육, 육사, 이십사, 팔백, 한 팔십만 원 먹었네요.
자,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오늘 엔화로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수익이 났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가 그 차트를 올려도 되고, 내가 수익 인증을 해도 되고, 아니면 자기 포지션 상황을 올려서 롱인지 숏인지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매매일지를 쓰는 게 이게 좋냐 나쁘냐, 뭐 거짓말을 하냐 실제를 많이 하냐 이런 걸 떠나서 사람이 이렇게 자랑을 하게 되면, 매매일지를 여기다가 사이트에다 적게 되면 왠지 그 다이어트 같은 거 할 때도 인증하잖아요. 내가 이만큼 했다. 아니 뭐 달리기 하는데 나 오늘 오 킬로그램 인증했다. 이런 거 왜 만들어서 하냐면 내가 원칙을 만들어서 할 때 도움이 돼요. 그러니까 내가 오늘 이십 달러 벌겠다, 삼십 달러 벌겠다, 아 오늘 목표 못 달성했다. 근데 이걸 매일매일 꾸준히 적다 보면 이게 만약에 손해나는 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원칙을 안 지켜서 손해난 날? 그럼 글을 올려야 되긴 할 것 같은데 왠지 아 이거 쓰기가 싫어 막. 그거 왠지 부끄러워 자기가. 그거 왠지 자기에 대해서 반성하게 되고, 맨날 바-, 보여주면서 자랑했던 사람이 막 그렇게 되는 거니까. 그러니까 제가 방송하는 이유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제가 방송을 왜 꾸준히 하냐 사람들이 맨날 물어봐요. 너 돈 잘 벌면 혼자 하지. 여러분들 방송을 하면서 매매를 하면요, 매매 실력이 진짜 많이 늘어요. 왜 느냐면 사람들한테 하지 마라, 하지 마, 지금 안 좋다, 올라갈 때가 아니다, 상승할 때, 그럼 매수해라, 매수해라, 지금 좋다. 그럼 나도 매수 포지션 들어가야지. 어? 나는 매도하면서 사람들한테 매수해라 이럴 순 없잖아. 그러니까 이 원칙을 지키려고 엄청 노력한단 말이야. 그리고 원칙을 나도 모르게 안 지킬 때도 많아. 뭐 나라고 맨날 뭐 칼같이 손절하고 이러진 않아요. 하지만 그 원칙을 지키려고 노력을 하게 되는 거지. 왜냐면 보여줘야 되니까. 그러니까 보여주기식 매매가 은근히 도움이 돼요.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여기 커뮤니티에 들어와서 남들이 쓴 것도 좀 보고, 그러니까 부러워하는 게 아니라 나는 어떤 상황으로 해서 이렇게 매매를 하고, 그 궁금한 거 있으면 올려놓으면 여기에 뭐 커뮤니티 같은 데 이렇게 보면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글을 써야 될지에 대해서 이렇게 보면 그냥 글쓰기 눌러가지고 어, 너 저 차트에서 예를 들어서 뭐 보고 싶은데 지수가 안 보여요? 그러면 다 알려줄 거 아니야. 왜냐면 여기가 그 롱숏 클럽이 역시 그래도 엘에스에서 이렇게 운영하는 거니까 그 관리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, 그리고 여러 가지에 대해서 말을 해줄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러니까 이 사이트가 활성화되면 더 많은 그 갤러리처럼 더 많은 서로 간의 대화가 있을 거고, 그리고 매매할 때 오늘 지표 몇 시에 있어요? 근데 미-, 놓쳤던 거를 보게 된단 말이야. 그러면 절대 안 놓치거든요.
오늘, 아, 오늘, 어, 파월 연설 있어요. 근데 막 모르고 이렇게 잠들려고 하다가도 커뮤니티 읽는데 오 분도 안 걸리니까 한번 읽어보면, 아, 오늘 파월 연설 있다고? 그러면은, 야, 씨, 정리하고 자야겠는데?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야. 근데 이게 진짜 커요. 왜냐면 해외 뉴스 같은 거 놓치고 넘어가는 경우도 엄청 많거든. 근데 이렇게 중요한 것들은 누군가가 꼭 써주고 싶어 그런 걸 말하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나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지만 그런 분들을 해서 고맙다고 얘기해주고 정보도 공유하게 되고, 자기가 잘 아는 거 있으면 또 얘기도 하게 되고, 그거 자랑만 하는 것도 있지만 안 좋은 것도 얘기하는 거야. 하소연도 하고. 나도 뭐 그렇게 해서 서로 간의 대화가 많이 되는 그런 클럽을 만들려고 하는 거니까. 그거 제가 보니까 이런 취지는 좋은 것 같아요. 다만 이제 좀 답답한 부분은 다른 증권사를 쓰시는 분들은 이걸 이용할 수 없으니까 그게 좀 답답하긴 한데, 이걸 만들어서 운영하는 이유가 자기네 증권사 써서 같이 만들자고 하는 거니까 뭐 그건 어쩔 수 없는 거 아닌가요? 근데 제가 이렇게 홍보하다가 제가 하나 걱정인 건 이 롱숏 클럽이 마치 저를 위한 <laughs> 사이트가 될까 봐. <laughs> 열심히 하다 보면 저희 팬들도 여기 우리 회원들도 여기 들어와서 막 하다 보면 거의 저하고의 대화가 창이 열릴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저도 그런 건 좋은 것 같아요. 저의 대화창이 열려갖고 제가 대화, 대답도 많이 하게 되고 질문도 많이 하게 되고, 뭐 개인적으로 운영하다 뭐라고 하지 않을 거니까. <laughs> 뭐, 뭐 인증해갖고 하는 건데 다른 분들 전문가님도 들어와서 하시겠죠. 이제 어떻게든 사람 많아지면. 그러니까 같이 여기에서 얘기하고, 그 욕하면은 잘라버릴 테니까 <laughs> 욕은 하지 마시고 서로 응원하는 그런 클럽이 될 수 있도록 많이 해주시고, 이십오 년 벌써 일월 이일입니다. 오늘 지금 녹화가 이월 이일 하고 있는데 앞에 뭐 다른 방송, 다른 영상에서도 인사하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그거 같이 들어오셔서 올해 한 해 정말 수익 극대화하고, 제가 바라보는, 그러니까 리딩에서 할 수 없는, 그러니까 뭐 유튜브나 이런 데서 올릴 수 없는 것들, 개인적으로 내가 농으로 생각하는 이유, 뭐 하지만 투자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는 부분이지만, 그게 뭐 오늘 농으로 봤는데 내가 어 저는 밤에 이익 실현했어요 할 수도 있어요. 하지만 농으로 보는 이유, 숏으로 보는 이유에 대해서도 이렇게 전망을 써줄 수도 있는 부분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도 많이 보고 같이 이렇게 공부하면서, 아, 자기는 숏으로 본다 하면 왜 보는지 이유 써주고 서로 간에 대화하다 보면 실력이 느는 거 아니에요. 그리고 우리 마지막 진짜 이 클럽이 생겨서 저는 좋은 점이 딱 하나 있어요. 뭐냐면 솔직히 여러분들 외롭잖아요. 뭐가 외롭냐면 뭐 혼자 해서 외로워 이게 아니라 해선하는 사람이 주변에 별로 없잖아.
대화할 데가 없잖아. 어? 뭐 물어보고 싶은데 못 물어보잖아. 자기는 오일 하는데 오일 뭐 누구 옆에서 하냐 그러면 또 해외 선물은 막장 애들만 하는 거다 이런 얘기나 듣잖아. 근데 진짜 건전하게 하는 방법이 많잖아요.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마이크로 나스닥 하듯이 마이크로 오일도 있어요. 굳이 비싼 거 천만 원짜리 하니까 어려운 거야. 백만 원짜리도 있어 오일이. 그건 당연히, 당연히 저도 조금 벌지만 마이크로 오일 백만 원 사놓고 기다려, 롱으로 봐갖고 뭐 기다리든 숏으로 봐서 기다리든 장기 투자도 가능하고 금액을 적게 하면 그 좀 더 길게 볼 수 있잖아요. 근데 막 사람들이 막 그 대여 계좌나 불법 계좌를 쓰면서 막 그거 천만 원짜리, 삼천만 원짜리, 이천만 원짜리 막 이런 투자만 하다 보니까 해외 선물은 막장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. 상품이 저렴한 것도 많습니다. 주식보다 훨씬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도 많고 공부 열심히 하셔서 같이 이렇게 으쌰으쌰하고 자료 요청하시면 제가 많이 올려드리고 서로 간에 도움이 되는 이십오 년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해선천재동하였습니다.